십칠 번. 자, 두 함수 에프엑스, 지엑스의 그래프가 다음 그림과 같을 때 옳은 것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른 것은 그랬어요. 자, 먼저 기역 보시죠. 자, 기역. limit x가 일로 갈 때 에프엑스 곱하기 지엑스의 극한값을 구하는 거예요. 그런데 일로 가는 순간에 좌극한과 우극한이 서로 다르죠. 따라서 좌극한, 우극한을 따로 생각해 줘야 돼요. 그래서 두 개가 서로 같으면 극한값이 존재하는 거죠. 그죠? 그럼 에프엑스 일의 왼쪽에서 접근하면 일로 수렴하죠. 지엑스 일의 왼쪽에서 접근하면 이렇게 따라가는 거니까 마이너스 일로 수렴해요. 자, 일의 오른쪽에서 가면 에프엑스 마이너스 일로 수렴하죠. 그 다음 지엑스 일로 수렴해요. 자, 따라서 limit x가 일로 갈 때 에프엑스 곱하기 지엑스의 극한값은 두 개가 서로 같으니까 마이너스 일이에요. 그러니까 기역은 맞는 말이 되는 거예요. 네. 그다음 니은 보세요. 함수 에프엑스 더하기 지엑스는 엑스는 일에서 연속이다 그랬어요. 자, 연속은 함수값과 극한값이 같아야 된다라고 얘기했죠. 자, 그러면 에프엑스 더하기 지엑스의 함수값, 엑스는 일에서의 함수값 에프일 더하기 지일 한번 해볼까요? 그럼 에프일은 마이너스 일이에요. 지일은 일이에요. 따라서 함수값은 영이에요. 그럼 극한값을 따져야 되는데 일의 왼쪽에서 갈 때 오른쪽에 갈 때 달랐으니까 좌극한, 우극한을 따져줘야 되겠죠. 그래서 일의 왼쪽에서 갈 때, 그 다음에 일의 오른쪽에서 갈 때. 그죠? 그러면 알다시피 일의 왼쪽에서 갈 때 에프엑스의 극한은 일이에요. 일의 왼쪽에서 갈 때 지엑스의 극한은 마이너스 일이에요. 일의 오른쪽에서 갈 때 에프엑스의 극한은 마이너스 일이에요. 일의 오른쪽에서 갈 때 지엑스의 극한은 일이에요. 따라서 좌극한도 영, 우극한도 영 같으니까 극한도 영이죠. 극한도 영이다라는 얘기는 함수값과 극한이 서로 같다, 그 소리죠. 그럼 당연히 뭐예요? 연속이죠. 자, 연속이에요. 자, 다음에 이제 디귿 봅시다. 디귿. 자, 디귿. 자, 자, 함수 에프엑스 곱하기 지엑스는 x는 마이너스 일에서 연속이다 그랬어요. 그죠? 그럼 마이너스 일에서 연속이다라는 걸 알려면 함수값과 극한값을 찾아봐야 되죠. 그러면 에프 마이너스 일 곱하기 지 마이너스 일 해주면 돼요. 근데 에프 마이너스 일은 일이에요. 지 마이너스 일은 마이너스 일이에요. 따라서 함수값은 마이너스 일이에요. 그죠? 극한 따져야 되는데 마이너스 일에서도 역시 좌극한과 우극한이 에프엑스가 달라요. 그죠? 따라서 좌극한, 우극한 구해줘야 돼요. limit x가 마이너스 일로 갈 때 좌극한 그죠? 그럼 에프엑스는 왼쪽에서 접근하는 거니까 일로 수렴해요. 지엑스는 그냥 마이너스 일로 수렴하는 거죠. 마이너스 일. limit x가 마이너스 일에 오른쪽에서 갈 때 fx 곱하기 gx. 그러면 오른쪽에서 가면 에프엑스는 마이너스 일로 수렴해요. 지엑스는 그냥 마이너스 일로 수렴하는 거죠. 일이에요. 두 개가 서로 달라요. 다르단 말은 극한이 없다라는 거죠. 극한이 없으니까 얘는 불연속이에요. 그래서 따라 맞는 건 기역과 니은.